여러분 심슨 영상 속 예지력은 단순 우연일까요 아니면 정말 예언일까요 (35년간) 방영된 애니메이션 심슨 가족의 예언은 소름이 돋을 정도인데요 (2024년 11월) 도널드 트럼프가 카말라 해리스를 꺾고 대통령에 당선된 그 순간 전 세계 네티즌들이 기이한 발견을 하게 됩니다. 이건 심슨 가족의 한 에피소드에서 리사 심슨이 남성 후보와 대결하는 장면인데요. TV 화면에 나타난 미국 지도의 주별 승리 지역이 실제 2024년 대선 결과와 놀랍도록 일치했던 것입니다. 빨간색이 공화당, 그리고 파란색이 민주당이죠. 보시면 실제 대선 때와 100% 싱크로율을 보여줍니다. 과연 이게 단순한 우연일까요? 소셜미디어에서는 비교 이미지들이 폭발적으로 확산됐습니다. 트위터, 인스타그램, 틱톡. 수백만 명이 이 예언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죠. 해외 주요 언론들도 이 현상을 다루며 심슨 예언이라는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심슨 가족의 예언 능력은 이미 여러 차례 입증된 바 있거든요. 대체 심슨 가족은 어떻게 이런 일들을 미리 알수 있었을까요? 단순한 우연의 연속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미래를 내다보는 무언가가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를 듣고 나면 밤에 잠이 오지 않을 겁니다. 34년 동안 방영된 한 애니메이션이 우리의 미래를 정확히 예측해 왔다는 사실, 혹시 믿으실 수 있나요? 더 소름 돋는 건이 애니메이션이 지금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비트코인, XRP, 시바이누 그리고 아직 공개되지 않은 어떤 코인에 대한 이야기까지 말이죠. 과연 이것이 우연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심슨의 제작진들이 미래를 내다보는 특별한 능력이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1989년 12월 17일, 한 가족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 누구도 몰랐죠. 이들이 미래를 내다보는 예언자가 될 줄은 말입니다. 하지만 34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심슨이 단순한 애니메이션이 아니라는 것을요. 2000년, 심슨 가족에서 리사가 대통령이 되어 트럼프 대통령이 남긴 예산 위기를 물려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트럼프는 단순한 부동산 사업가였죠. 그런데 16년 후 2016년, 실제로 대통령에 당선되었습니다. 이것만이 아닙니다. 심스는 매트릭스 4 제작, 레이디 가가의 슈퍼볼 공중 퍼포먼스, 화상 통화 기술 애플워치까지 예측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1997년 에피소드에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갈등을 그려냈는데, 25년 후인 2022년 실제로 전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확률 전문가들은 이런 적중률이 수학적으로 거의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10억 분의 1보다 낮은 확률이죠. 과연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그런데 여러분, 1997년에 방영된 또 다른 에피소드를 보시겠습니다. 화면에 크립토반이라고 적힌 건물이 등장합니다. 크립토. 들어보셨죠? 암호화폐를 뜻하는 크립토 커런시의 줄임말입니다. 1997년이에요, 여러분. 비트코인이 세상에 나온 게 2009년입니다. 무려 12년 전이죠. 그 당시에 크립토라는 단어를 사용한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었을까요? 더 놀라운 건 같은 에피소드에서 인터넷 쇼핑, 화상통화, 스마트 디바이스까지 모든 게 현실이 됐다는 겁니다. 심스는 단순히 암호화폐라는 단어만 예언한 게 아니었어요. 디지털 혁명 전체를 내다보고 있었던 거죠. 지금 생각해 보세요. 1997년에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컴퓨터로 만든 가상의 돈이 실제 돈보다 비싸질 거라고. 하지만 심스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크립토의 시대가 올 것이라는 걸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심스는 더 구체적인 것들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충격적인 건 지금부터입니다. 스프링필드의 최고 부자, 미스터 번즈. 그가 무서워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새로운 억만장자의 등장이죠. 해당 에피소드를 자세히 보면 이 새로운 억만장자가 만든 건 새로운 형태의 화폐 시스템입니다. 기존의 은행 시스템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이라고 묘사되어 있어요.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면 이 시스템의 특징들이 나옵니다. 은행의 핵심 기능인 거래 기록 보관, 자금 이체, 신용평가 등을 모두 디지털화하고 자동화한다는 설정이죠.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죠? 바로 블록체인 기술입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가 받은 투자 금액이 얼마인지 아세요? 3,500억 원 이상입니다. 실제로 최근 블록체인 기반의 금융 프로젝트들이 이 정도 규모의 투자를 받고 있어요. 미스터 번즈가 두려워하는 이유를 생각해 보세요. 기존 금융 시스템의 기득권층에게는 위협적인 존재겠죠? 중앙화된 권력을 탈중앙화로 바꾸는 기술이니까요. 심슨은 단순히 새로운 코인의 등장을 예언한 게 아닙니다. 전체 금융 시스템의 패러다임 변화를 내다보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 정말 충격적인 발견을 공유하겠습니다. 심슨의 여러 에피소드를 분석해 보니 특정 알파벳들이 의미있게 배치되어 있더라고요. 이가 크게 강조되는 장면 이더리움의 E입니다. B가 등장하는 장면 비트코인의 B죠. D는 도지코인, L은 라이트코인, F는 파일코인, 그리고 SH는 시바이누를 의미합니다. 이게 정말 우연일까요? 특히 시바이누의 경우를 보세요. 프링크 교수가 시바이누 관련 신문을 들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실제로 최근 저스틴 선이라는 거대 투자자가 시바이누를 대량으로 매집했다는 뉴스가 나왔어요. 더 놀라운 건 각 코인의 등장 순서가 실제 시장에서의 주목받는 순서와 비슷하다는 점입니다. 비트코인이 먼저 나오고 이더리움이 뒤따르고 알트코인들이 차례로 등장하는 식으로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밑에 다 풀어놓은 방정식의 마지막 퍼즐, Q, E, W. 저는 지금 이 부분에 집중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위에 코인들이야 이미 이전에 발견하셨던 분들은 큰 수익을 내셨지만 아직까지 Q, E, W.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의문점들이 많이 남아있죠. 그리고 미스터 번즈가 두려워하는 이유. 이걸 생각해보면 암호화폐 기술 중에 뭐가 있었죠? 맞습니다. 금융권들이 두려워하는 기술인 디파이와 스마트 컨트랙트가 있겠죠. 그럼 이 칠판의 Q, E, W는 무얼 의미하느냐 이겁니다. 그리고 저희 팀이 지속적으로 파본 결과 리스트들이 하나둘 정리되면서 제일 유력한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Q, E, W는 세 가지 코인이 아니라 세 가지를 교집합시킬 수 있는 단서였던 것도요. 일단 Q는 QIB 그룹이라고 불리는 중동 카타르의 대표적인 이슬람 금융기관이 있습니다. 글로벌 금융 시장에서도 영향력이 굉장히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 더 중요한 건 QIB가 이미 2019년부터 블록체인 기반 무역금융 플랫폼 개발에 투자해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는 당연히 디파이와 스마트 컨트랙트의 넘버원 이더리움이고요. 최근에 다시 한번 이 분야가 떠오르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되고, 특히 국경 간 송금과 무역결제에서 스위프트 시스템의 강력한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W는 인도의 최대 거래소 와지르엑스입니다. 인도 암호화폐 거래소 중에서는 단연 1등이고 인도를 넘어서 글로벌 거래소로 평가받고 있죠. 그리고 놀랍게도 이세 개의 카테고리를 집요하게 파봉 열과 교차되는 하나의 지점을 발견했습니다. Q, E, W 중 먼저 Q를 보시면 카타르는 2018년 이후 중앙은행 및 금융 당국이 암호화폐 관련 어떤 서비스도 제공하지 못하게 전면 금지했습니다. 그렇게 까다롭던 카타르가 이제 슬슬 변화에 바람이 불기 시작했는데요. 다시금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 중이고, 금지를 풀고 암호화폐로 하여금 새로운 시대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단순히 트럼프 때문만이 아닙니다. 카타르는 2030 국가 비전의 핵심 전략으로 디지털 경제 허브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고, 2022 월드컵 이후 글로벌 금융 중심지로 도약하려는 야심찬 계획이 있습니다. 트럼프와 카타르는 최근 행복한 동행을 시작했습니다. 2조 달러 규모의 파트너십을 약속했고 심지어 카타르는 트럼프에게 항공기까지 선물하면서 미국의 지원을 받기 위해 고개를 숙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트럼프가 암호 화폐를 글로벌하게 키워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Q, E, W의 E가 나옵니다. 트럼프는 대통령이 된 이후 암호화폐 시장을 끌어올리기로 했고 그 테마로 떠오르고 있는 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과 디파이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죠 이제 금융 시장에 새로운 시대가 올수 있다는 뜻이고 더 중요한 건 중동 아시아 간 송금 시장에서 기존 은행 네트워크를 우회할 수 있는 인프라가 구축되고 있다는 겁니다 트럼프 일가가 이더리움을 싹쓸이할 정도로 이 시장에 진심인 거. 이 시장에 오래 계셨던 분들이라면 모를 리가 없죠. 자, 그럼 위에 말씀드렸던 이는 이더리움이죠. 금융 시장과의 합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W는 인도의 암호화폐 거래소 와지르 X를 뜻하는데요. 2025년 현재 인도가 세계에서 가장 활발한 암호화폐 도입 국가라는 사실 모르셨죠? 인도 내에서 이더리움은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암호화폐 중 하나이고 디파이, 스마트 컨트랙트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실질적인 활용이 이루어지고 있고 특히 인도 정부가 추진 중인 디지털 루피와의 연동을 위한 테스트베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인도의 최대 거래소가 와지르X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이어주는 하나가 더 남아 있습니다. 2025년 2월, 인도와 카타르는 공식적으로 전략적 파트너십으로 관계를 격상했습니다. 양국은 암호화폐를 필두로 에너지, 인프라, 기술, 스타트업, 스마트시티 등 다양한 분야에서 대규모 투자와 협력을 확대하고 있고 더 주목할 점은 양국이 달러를 우회한 직접 결제 시스템 구축에 합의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칠판에 써진 QEW의 모든 것이 암호화폐, 그리고 각 국가 간의 연결점을 제공해 준다는 거죠. 그리고 소름 돋는 부분, Since 2015, When ANP Went Bankrupt 라고 써진 부분 보이시죠? 이건 와지르엑스의 해킹 피해를 정확하게 예언하고 있는데요. 작년 7월 해킹 피해로 피해액이 무려 3,200억이 넘고요. 이 사건으로 지금 와지르엑스는 거의 파산 수순에 들어갔죠. Went Bankrupt 파산했다로 해석할 수 있고, 더 중요한 건이 사건이 중앙화 거래소의 근본적 취약성을 드러냈다는 점입니다. 신스 2015년은 와지르 X 창업자들이 처음 만났던 시기이면서 동시에 글로벌 송금 시장에서 혁신적 변화가 시작된 원년이기도 하죠 정확하게 예언하고 있다는 걸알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해킹의 피해액을 이더리움으로 전환했죠 자 이렇게 모든 것들이 맞아 떨어져 가고 있는데 그럼 여기서 말하는 게 이더리움이냐? 그건 아닙니다 진짜 답은 바로 이겁니다 Q, E, W가 모두 이 코인으로 수렴되는 완벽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코인은 중동에서 가장 활발히 채택되고 있습니다. 카타르 QIB 그룹은 이 코인의 지분 증명 방식이 이슬람 금융 원칙에 완벽히 부합한다고 판단했죠. 몇년 전부터 구축된 중동 파트너십이 이걸 뒷받침합니다. 이 코인의 최대 강점은 비트코인의 안정성과 이더리움의 스마트 계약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구조입니다. 이더리움 가상 머신 호환으로 기존 디파이 프로토콜을 그대로 사용하면서도 더 빠른 속도와 낮은 수수료를 제공할 수 있죠. 인도는 이 코인의 최대 사용국 중 하나입니다. 디지털 루피 프로젝트에서 이 코인의 엔터프라이즈 솔루션이 핵심 인프라로 검토되고 있고, 와지르엑스 해킹 사태 이후 더욱 안전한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카타르의 할랄 금융 자본, 이더리움의 디파이 기술, 인도의 거대한 시장이 이코인의 플랫폼에서 융합되면 서구 중심 금융 시스템을 우회하는 새로운 아시아, 중동, 아메리카의 금융 블록이 탄생합니다. 이게 바로 심슨이 10년 전부터 예견한 시나리오고 그 중심에 이 코인이 있는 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사실은 이 코인이 업비트에도 상장이 돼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코인을 여러분께 공유 드릴 건데요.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2021년 불장 이후 너무도 수상하리만큼 몇 년간의 횡보를 보이고 있죠. 이게 뭘 의미할까요? 저는 엄청난 폭발의 힘을 모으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기다 최근에 이란 이스라엘 갈등으로 홍해와 호르무즈 해협 무역 항로가 위험해진 거 아시죠? 전 세계 석유 운송의 20%가 지나가는 핵심 루트가 막힐 위기죠. 물리적 무역 항로가 막히면 카타르가 디지털 금융 네트워크로 우회 전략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그럴 때이 코인이 할랄 파이낸스 호환성에서 완벽한 해결책이 될수 있고요. 그럼 자연스럽게 카타르와 인도 거래에서 에너지 대금을 이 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하고요. 인도의 디지털 루피를 이 코인 기반으로 확장 가능합니다. 그럼 중동 전체가 제재 우회용으로 새로운 결제 시스템을 찾기 시작할 거고, 당연히 이 코인이 선택될 확률이 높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엄청난 시간을 들여서 파헤친 이 코인 여러분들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드릴 건데요. 공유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클릭 한 번이 제 채널 성장에 엄청난 도움이 되기 때문에 기브 앤 테이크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에 시작이라고 남겨주시고. 화면에 보이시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간단한 양식 작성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 코인 한 분도 빠짐없이 알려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숨겨진 계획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건 그 수많은 계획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저희 팀은 계속해서 파헤쳐 나갈 것이고 그 모든 여정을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